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순절 첫째 주일을 맞이하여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섭니다. 하나님, 사순절 기간에 맞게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정말 달려 돌아가신 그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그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피값으로 사신 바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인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직하게 하시되, 무엇보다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비춤으로써 정말 하나님 아버지의 사람답게 다시 한번 거듭나는 귀한 이 사순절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섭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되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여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켜 주시는 귀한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저희가 듣겠나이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사순절 우리가 첫째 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사순절은 이제 전에도 광고 드렸던 것처럼 제2의 수요일을 시작으로 해서 주일을 제외한 40일 동안의 기간을 우리가 사순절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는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보고 영적인 훈련을 하면서 다시 한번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제 살아가고 거듭나고 다시 한번 결단하는 그 시간이 사순절이에요. 그래서 원래 사순절은 지난 3월 2일, 지난 수요일부터 이미 사순절이 시작이 되었고, 이제 선생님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말씀이 매일 아침마다, 주일을 제외하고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한테 말씀 카드가 아마 이렇게 나갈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 말씀을 보면서 하루하루 좀 진짜 사순절을 좀 이렇게 잘 보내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보냅니다. 그래서 사순절은 3월 2일부터 시작을 됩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교회 예배 전통에 의하면 제수요일 예배는 이제 창세기 3장 19절의 말씀이죠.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어다. 원래 우리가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저희 고등부도 재수요일 예배를 했어요. 매번 드렸습니다. 수요일에 드리지 못하니까 사순절 첫 번째 주일에 항상 재수요일 예배를 드리면서 모두 다 우리 선생님부터 해서 그리고 우리 친구들까지 이마에 재를 그리는 재의 의식을 했었어요. 하지만 이제 오늘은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은 또 다른 방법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재수요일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사순절 첫 번째 말씀으로, 첫 번째 주일 말씀으로 사도행전 말씀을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순절에 성령의 강한 임재를 받고 그들이 어떻게 보면은 제자에서 사도로 그런 변화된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죠. 이렇게 성령 충만한 그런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나서 이제 사도들이 바깥으로 나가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그때 베드로가 많은 회중들 앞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 가운데 한 무리가 이렇게 반응을 하고 있어요. 그 말씀이 오늘 본문의 37절의 말씀인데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 중에서 일부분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복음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이렇게 물었다는 거죠. 복음을 듣고 몇몇 사람들의 반응이 어떤 반응을 보였냐면 마음에 듣고 찔렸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보통 신앙생활을 할 때 마음밭이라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밭이 좋다라는 그 표현은, 마음밭이 좋다라는 사람은 어떠한 말씀을 선포를 하든 간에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나에게로 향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면서 무슨 말씀이든 간에 은혜로 받아들이는 그 사람이 마음밭이 좋다라고 말을 해요. 베드로가 복음을 선포했을 때 거기에 한두 사람이 있었겠어요? 수많은 사람이 있었겠죠. 그런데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오늘 앞부분에 보면 그들이 라고 되어 있는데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중에서 마음밭이 좋은 사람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사도들에게 나옵니다. 베드로와 12 제자들, 12 사도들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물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그 복음을 듣고 마음에 찔려 하는데, 마음에 찔리는데 우리가 이 마음의 찔림을 받고 그냥 가만히 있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베드로 사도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그럼 과연 그 복음의 말씀처럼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베드로의 대답이 바로 다음 절 38절의 말씀이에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목사님이 왜 이 말씀을 준비했냐면요, 마음의 찔림을 받은 그들이 베드로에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말씀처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하는데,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에 베드로는 오늘 이 말씀을 들려주었다는 거죠. 너희가 회개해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야 된다. 그리고 성령의 선물을 받아야 된다. 베드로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에 가장 필요한 세 가지를 아주 적절하게 말씀을 해줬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 회개예요. 회개는 모든 죄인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회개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죠. 그리고 우리 인간은 죄인입니다. 대속죄일에 유일하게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었던 대제사장조차도 들어가기 전에 자신을 위해 온 이스라엘 회중을 위해 정결하게 제사를 드리고 나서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죄인이기 때문에 거룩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회개가 없어서는 그 앞으로 나아갈 수 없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가장 첫 번째 관문은 바로 회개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회개라는 부분을 메시지 성경, 그러니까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을 보면 이 회개를 뭐라고 기록을 하고 있냐면 여러분들의 삶을 고치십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회개는 단순한 죄의 고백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그 회개는 그냥 하나님 제가 이런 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는 단순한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메시지 성경에서 해석하고 있는 그 말씀처럼 우리의 삶의 고침, 우리의 삶의 그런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그 삶까지도 동반되는 것이 바로 회개라는 거죠. 베드로는 가장 먼저 그 회개를 말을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세례입니다. 세례는요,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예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거예요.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세례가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세례가 아니라 침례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물속 가운데 들어갔다가 다시 물속 밖으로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살아난다라는 것이 바로 세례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회개로서 내가 나의 죄를 고백하면서 나아갔다면 내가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인생, 내 속에서 내주하고 있는 내 안에 있었던 그런 죄, 내 안에 있었던 나의 주인, 그것들을 내려놓고 이제 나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결단과 고백, 그리고 그 예식인 세례를 받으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성령을 받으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회개를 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요. 그리고 세례를 받으면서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흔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 이렇게 세례를 받으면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데 별 문제가 없겠구나 라고 생각하겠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순간부터, 그때부터 시작되는 게 뭐냐면 이 세상과 나라는 존재, 이 세상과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듭난 나라는 존재가 그때부터 영적인 싸움을 시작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런 영적 싸움 가운데서 내가 어떻게 하면 끊임없이 계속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을까? 그 힘이 필요한 게 바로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의 풍파 가운데서, 세상의 영적인 싸움 가운데서 우리가 끊임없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성령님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두 가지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먼저 로마서 8장 9절의 말씀이에요. 다른 것 말고 노란색으로 표시된 것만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려면 당연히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내주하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말씀이 요한복음 14장 26절의 말씀이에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승천하고 올라가면 보혜사 성령님이 너에게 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나서 이 말씀을 하세요. 그가 누구냐면 보혜사 성령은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가 무너진 경우가 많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세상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기 때문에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가 패배하고 넘어지고 쓰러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는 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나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한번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 사도가 말한 것처럼 우리는 회개해야 되고요. 그리고 세례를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성령님의 선물을 받아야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도 우리가 사순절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또 지금까지 그렇게 살지 못했다면 다시 한번 재정비하는 시간이 사순절 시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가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되기 위해서는 우리도 회개, 세례, 성령 이 세 가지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죄의 의식을 할 거예요. 할 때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고 묵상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인답지 못하게 살아온 것을 참회하는 회개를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기 위한 세례가 필요하고요. 세례에 대한 결단을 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또 세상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기를 원하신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그 마음을 꼭 묵상하시면서 죄의 의식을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요, 이 죄의식 키트를 받으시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적게 되어 있어요. 회개에 대한 기도 제목, 세례에 대한 기도 제목, 성령님에 대한 기도 제목, 이 세 가지를 기록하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이 세 가지를 기록하기 전에 꼭 묵상하십시오. 나는 어떠한 그리스도인이었는가? 묵상을 하시고 참회하는 마음으로 그 기도문을 적어보시는 겁니다. 바라는 것은 이번 죄의식을 통해서요, 그리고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멀어졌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까워지고 다시 한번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